돈은 어떻게 버세요? <laughs>
어제도 알바몬 뒤지다가 왔어요.
옥상으로 따라와.
안녕하세요. 공사장 만드는 사람 이찬주입니다. 작가라고 말하기엔 아직 부끄럽고요. 좋게 말씀드리면 프리랜서고 그냥 직업이 이찬주인 백수예요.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선배들 작품 활동하는 거 이제 어시스턴트 시다라고 하는데 그거 도와주고, 그러다가 학교 수업해야 되고 과제해야 되고 작업해야 되고 비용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내가 단기간에 굵고 짧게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일당직 그런 일들이더라고요.
네.
자연스럽게 그런 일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거기서 일을 하는 거에 대한 편견들이 엄청 심했던 것 같아요. 실내 공사를 해야 돼서 그걸 나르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 건물 관리하신 분께서 시비를 계속 거는 거예요. 그러다가 옆에 듣고 있던 형님이 아니 우리가 뭐 피해를 줬냐고 왜 그러냐고. 그때 그 아저씨가 아유 무식한 것들이 얼마나 못났으면은 평생 그런 일이나 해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철을 타고 이제 학교를 가고 있는데 그때 작업복 차림이었어요. 가는데 사람들이 제 주변에 안 오는 거예요. 이거 왔다가 이러고 막 피하고 그리고 이렇게 막 훑어봐요. 막. 신기한 거죠. 젊은 사람이. 네. 아니 나도 이거 아니면은 그냥 똑같이 예쁜 옷 입고 머리에 왁스도 바르고 이렇게 막 하고 다니고 홍대 이태원 가서 노는데 나도 그냥 똑같은 사람인데 이대 오빠인데 나도 그냥. 근데 이게 조각하는 사람들 작업복이랑 현장 일 하시는 분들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어떤 복장을 입고 어디에 서 있고 내가 무엇을 만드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가 판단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공사장에서 사용되는 재료들로 뭔가를 만들어서 이게 미술하는 사람이 만든 작품이다라고 해놓으면은 가치 판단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거를 전시장에다 놔두면은 어떻게 달라질까?
그러면 실제로 그걸 주제로 전시회를 했던 거죠?
그쵸. 건설 현장에서 쓰이는 똑같은 재료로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같은 노동을 수반한 그거를 했을 때 역시나 달라요. 아, 이게 미술 작품이 될 수가 있구나. 생각보다 많은 20대 청춘들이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더라고요. 뭐 남자친구를 태그하고 삼촌도 뭐 사촌 오빠도 태그하고 그러면서 오빠 힘내, 막 우리 오빠 최고야, 오빠 같은 사람이 있어야 우리가 사는 집도 있는 거래. 이 사람은 작가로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근데 자신감을 가져. 이 작가보다 오빠가 더 잘 만든대, 더 튼튼하게 만든대. 그러면은 고마워, 나 열심히 해야지 이러면서 나 자신감 있게 일하고 열심히 살게 이런데 그 너무 소름 끼치고 지금도 소름 끼치는데 그 너무 보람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런 작업을 안 했으면은 어떤 누군가는 계속 자기 아버지, 오빠, 동생, 뭐 애인의 직업에 대해서 부끄러워했을 수도 있겠구나. 이게 너무 짜릿한 거예요. 저는 정말로 그렇게 해서 더 용기를 얻고 자신감을 가졌던 것 같아요. 작업 중 500에 30이라는 작업이 있어요. 그 보증금 500에 월세 30인데 작업실이 이제 만기가 돼가면서 부동산에 갔는데 내가 가진 돈, 우리가 가진 돈으로는 작업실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비싸서 아, 오늘도 공쳤네 이러고서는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문을 딱 닫고 나왔는데 맞은편 건물 옥탑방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왠지 되게 저렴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들어갔어요. 사장님, 근데 저건 얼마요? 그랬더니 조그만 한 500에 30 하겠죠? 아, 저 500에 30짜리 조그만 옥탑방조차도 나는 갈 수가 없구나. 그래서 그 시멘트 구조물이 이렇게 불안정하게 쌓여 있어서 1층, 2층, 3층 있고 그 위에 옥탑방을 공사하고 있는 작업을 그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그게 최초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타워크레인은 항상 아버지라는 제목을 붙여요. 타워크레인은 이제 공사장에서 가장 힘이 센 중장비잖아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현장을 이렇게 내려다보잖아요. 그러면서 힘이 가장 많이 드는 곳에 자재를 옮겨주고, 근데 그게 되게 아버지 같았어요. 그런 형태의 작업을 계속 해왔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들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 돈은 어떻게 버세요? <laughs>
돈은 어디서 전시를 하거나 아니면 작품을 내보낼 때 지원금을 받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물창고에서 일할 때도 있고, 지금도 이제 통장 잔고가 많이 통장 돼가지고 <laughs> 어제도 알바몬 뒤지다가 왔어요.
아, 진짜?
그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일을 바짝 하고서는 이제 통장에 잔고가 생기면은 작업을 하고, 아니면 그동안 고생했던 며칠의 나에게 선물을 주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여행 가고 놀러 다니고, 오늘은 왠지 낮술을 먹고 싶은데 이러면은 작업실에서 낮술도 먹고,
그러면 약간 초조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현실적인 것들이 생각이 나잖아요.
항상 불안하고 위태롭고 걱정의 연속이죠. 근데 그냥 아직은 좀 즐기고 싶어요. 엊그제도 이제 친구들하고 술자리가 있었는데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고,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서 이러다 대리되고 뭐 과장되고 부장되고 그러다 보면 난 뭐 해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목표가 계속 생기는데 친구들은 몰라, 그냥 눈치밥 먹고 월급 때 기다리고 야근하고 그냥 다음 연봉 협상 언제, 그때 얼마 불러야 되나, 잘 되면은 그게 뿌듯하고 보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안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좀 편해졌어요. 저는 작업실에 수영장도 있어요. 그 조립식 수영장이 있어요. 6m에 1m인가? 조립해놓고서는 불 피워서 고기도 꺼먹고, 그러다 물 들어가서 혼자 맥주 캔 이렇게 소주병 이렇게 띄워놓고서 혼자 놀고, 스피커에다 막 클럽 음악 틀어놓고 혼자 페스티벌 하고 막. 오히려 저는 재미를 추구하는 것 같아요. 예술을 한다고 해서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똑같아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살고 싶고 욕심을 크게 부리고 싶진 않아요. 그러면 된 것 같아요. 나 스스로한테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반짝반짝하게.
저희 옥상으로 따라의 마지막 질문인데, 물론 처음이지만 <laughs> 내가 살아오면서 혹은 살아가면서 절대 잊지 않고 싶은 나만의 한 문장을 적어주세요.
네. 네. 아, 사전에 없던 얘기. <laughs> 반짝반짝한 삶을 위하여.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laughs> 오케이. 자, 이제 작가님,
네.
저희 코너의 이제 마지막 종지부입니다. 여기 적으신 문장을 외치면서 <laughs> 외치면서 종이 날려주세요.
아, 진짜로?
네, 약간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아, 반짝반짝한 삶을 위하여. 가버렸어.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